안녕하세요. 코오롱제약 스포츠 뉴트리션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코오롱제약 스포츠 뉴트리션이 벌써 출시한 지 1주년이 되었습니다. 저희 코오롱제약 스포츠 뉴트리션에서는 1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새롭게 레이스팩을 출시하였습니다. 저희 레이스팩에는 운동 1시간 전에 드시면 파워를 향상시켜드리는 에너지필 한 포와 그리고 운동 중에 떨어지는 파워를 빨리 보강시켜드리는 퍼펙트 파워젤이 두 포, 그리고 운동 후에 근육 피로와 그리고 운동 후 피로를 빨리 회복시켜드리는 패스트 리커버가 한 포, 이렇게 총 4개의 제품이 들어있는데요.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출시 1주년을 기념을 해서 하이프로틴바 한 개를 저희가 무료로 선물로 구성을 한 그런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희 레이스팩에는 하루 라이딩에 필요한 모든 nutrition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이렇게 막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저희 레이스팩 한 포만 라이딩 하시기 전에 딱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그날 라이딩에 필요한 모든 그런 영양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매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제품이 되겠습니다.
운동을 할 때 그리고 시합할 때 하나하나씩 다 챙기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 하나만 챙기면은 모든 게 다 이제 쓸 수 있어서 되게 간편했습니다. 해외에서는 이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제품이 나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